아, 이거 삼천 원 어찌었지? 파라 스킨. 나이스! 아씨, 안 나왔으면 진짜 컴퓨터 다 때려 빨 뻔했다. 우! 바로 갑니다. 네. 황금 무기도 삽니다. 네. 와. 오. 바로 빠데 갈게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이번에 할로윈 스킨 파라 스킨 보셨습니까? 그리고 파라가 이제 패치가 됐죠. 바로 저는 황금 무기 질렀습니다. 와, 이 개멋있지 않나? 이걸로 제가 한 판 해볼게요. 과연 이 스킨빨이 있을 것인가? 이게 느낌 알죠? 서든 또 스킨이 원래 효과가 없잖아요. 근데 뭔가 스킨 끼면은 총이 잘 맞아. 그런 느낌이 과연 이 파라한테도 적용이 될 것인가? 예전에 이제 악마 사냥꾼 나왔을 때 검증을 했었거든요. 악마 사냥꾼 끼니까는 뭔가 좀 총 쏠 때 느낌이 좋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감사.
지금 미션 해도 돼요.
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픽창에서 파라 모습입니다. 오, 헬멧 안에 사람이 없어, 사람이. 그리고 제가 어디서 봤는데 이게 죽었을 때 바스티온처럼 이 갑옷이 터진대 그냥. 그리고 이제 뭐 여론은 파라가 이제 낮은 티어에서는 너프 쪽으로 보고 있다고 하네요. 잘 못 맞춰가지고. 네, 직격탄을 잘 맞출 수 있냐 없냐로 뭐 갈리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미션, 네, 일 킬당 천만 원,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 게임이 길어졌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이게 경쟁전처럼 우리 빡게임 해보죠, 우리. 리얼.
예, 그러죠.
예, 아나님 제 힐 좀요. 오케이.
아, 큰일 났다. 하나에 나 에임을 모른다.
오케이, 포탑 터졌어요. 포탑 일 킬. 힐 좀요, 근데.
그랬어. 어, 눈피 안 보인다. 눈피 안 보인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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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리듬감.
아, 깜빡이 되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
저 하늘 잘 못 보니까 그,
어, 일 kill! Nice! Nice! 야, 파라 좋은데?
아, 되게 좋아.
야, 파라 좋아, 이거 빨리 쏘니까.
이거 토로 잔다, 토로 잔다. 오케이.
네, 어, 야, 파라 좋아요. 파라 좋아요, 이거, 진짜로.
저 힐 한 번만요. 거점 밀고 있어요. 뭐라?
파라 진짜 좋아요. 힐 좀요, 힐 좀요, 힐 좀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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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님, 아나님.
예, 예, 예. 아, 디바한테 막
고마워요. 네. 와, 파라 진짜 좋아.
리바 어디?
아니, 파라가 이게 빨리 쏘니까 제가 이 에임이 좋잖아요? 좋아요. 예.
아니 뭐 파라 처음 해봐요? <laughs> 되게 싫어.
왜요? 아니, 파라 이게 패치가 됐어요. 어? 솜브라 뒤에 있다.
아,
왜 충격탄이 안 맞냐?
뺐거든? 그러니까 맞을 위치였는데 바로 뺐어 걔가.
네네네. 아, 아나님 힐 안 주시네요?
아니 한 발이 나갔잖아. <laughs>
아니에요. 이거 세 발 맞았어요.
아 그래요? 미안해요.
네. 어허, 이러면 안 돼요. 서로 간에 이게 지금 신뢰가 떨어지고 있어요.
어! 위도 이 층이에요. 위도 이 층. 살려줘 살려줘.
네.
어! 어!
오케이. 뚫릴 수도 있겠다. 뚫려도 돼요, 근데.
그렇다.
저는 여러분들이랑 더 오래 하고 싶습니다. 오, 위도우 궁, 위도우 궁.
어 빼요 그냥 빼요 빼요 이거 들어가면 안 돼.
오케이, 뺄게요. 포탑.
뭐야 해킹 당했네?
나이스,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 해킹 당했쩡. 아, 솜브라 미쳤다. 와, 나 킬을 해야 되는데. 저 킬하게 좀 도와주세요.
혹시 스트리머예요?
스트리머가 뭐야?
파라님.
그것이 뭘, 무엇인고? 아! 아니, 그 왜 그래 빨리 잡아요. 나이스.
솜브라.
저거 어디? 아빠 강, 아빠 간돌라 또 떼뜨.
아이고. 어 뒤 위도 있다 뒤 위도 있다 뒤 위도.
나이스! 아우, 그렇지.
좀 줘, 좀 줘, 좀 줘.
예.
오케이.
아이고야. 조져. 조져, 조져, 조져. 토르비욘 조져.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예.
오케이, 돈
달달합니다. 하나 개피. 좋구요.
어, 해드릴게.
나이스. 나이스. 둠피스 카운터 뭐다? 아, 파라다. 좋습니다. 네.
둠피스 왼쪽, 둠피스 왼쪽, 둠피스 왼쪽.
어게인 한수 컷.
나이스. 아나 개피.
날아, 날아, 날아.
날 멈출 순 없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네. 어, 잘해. 아, 너무 편안하게 자는데?
아! 아!
그럴 컷.
예, 좋습니다. 예.
저, 저 솜브라 같은데?
거점 좀 막아주시고요. 예. 솜브라, 솜브라 어디로 갔냐?
아, 이 새끼. 야, 소면서 쏠 때마다 빠지네.
솜브라 쥐새끼 어디 갔습니까? 솔저 있다, 솔저.
꼈어요, 어딘가로.
나 잡으러 왔다. 예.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왼쪽에 애들 있어요. 안 보여, 안 보여, 팔 안 보여, 팔 안 보여.
와우야. 고맙습니다. 둠피스 조심. 와, aim. Aim, where is my aim?
우리 재워놨어요. 팔 안 보여, 팔 안 보여. 나나, 나나, 팔 안, 나라, 팔 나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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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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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카멜. 안 소리 없는데, 이거. 왜 절로 가냐.
하나님 힐 주세요.
힐드래, 힐드래.
오케이, 오케이. 솔저 조질게요. 뭐야, 왜 안 죽냐? 왜 안 죽냐? 나 직격탄 맞췄는데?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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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네.
깡통 나왔어, 깡통.
파라 에페, 파라 에페.
네. 꺼지세요. 어, 누구 잔다.
어, 누구 잔데? 뭐야. 뭐야, 뭐야.
레킹볼 폐지기샘. 나이스. 와, 파라 개사기네, 이거. 님들아, 황금무기에 지금 파라 이거 스킨 끼고, 이 새끼가 이거 뭐야요?
실점 얘기하지.
전선에 복귀합니다.
어, 어, 뒤에서 뿌파는데?
왼쪽 둠피.
뒤에, 뒤에 뭐 뿌뿌뿌 하는데요? 여기 있다, 이 새끼 이거. 꺼지고, 예. 뿌파다가 이 새끼 명을 재촉했죠?
한전님 안 보여.
파라님, 저는요.
어디, 어디, 어디.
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 죽어요.
어, 뭐야, 뭐야.
Heal pack 먹었어요.
시스템 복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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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힐 좀 부탁해요. 하나님 힐 좀 부탁해요.
아, 이제 가고 있어, 이제 가고 있어.
네. 감사합니다.
뭐야? 루시우, 우리 개구리. 나이스. 와, 사기네 파라.
더 조심, 더 조심.
뭐 안 죽냐 얘가? 잡아야 돼요. 우리 햄찌. 햄찌야. 햄찌 조져.
피리분 했, 피리분 했어요, 피리분 했어.
꺼지고, 예, 주님 한 명 가요. 잘 가요. 이것이 바로 아나님, 아나님 와봐요. 아나님 와봐요. 이게 바로 이게 신스킨 황금무기.
예, 예. 아니, 내
아니, 힐을 주셔야죠.
그러겠네.
어, 화물, 화물.
지점 확보 중.
미친, 나도, 나도, 나도 한 입만. 적팀 어디 갔냐? 야, 이십일 킬. 예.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파라 어때요, 여러분들 체감은요? 스킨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봐봐, 승리 포즈에서도 와, 저 뭐 투구가 멋있, 투구가. 그리고 이 청록 색깔 영혼 같은 것들. 예. 저는 한 체감해봤을 때 예전보다는 어우, 예, 좋은 느낌이 많이 나네요. 뭔가 이게 빨리 쏘고 이러니까는 또 탄 또 빨리 나가고 이러니까 막 시원시원하네 그냥. 잘 알아봤습니다. 네, 혹시나 이제 파라를 하시지 않는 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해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우리 스크린 뭐 씨에이치오 탄소 탄소 수소 산소 팔십삼. 예, 뭐 뭐죠 저거? 예, 예, 어, 너무 감사합니다. 어, 잠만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시스템 정, 정상 중 아닌데? 시스템 가동 완료. 뭐, 뭐라는 거야 이거 파라. 나 대사 몰라요. 여튼 감사합니다. 예. 나 파라 안 해가지고 뭐라 씹는지 모르겠다 쟤는. 예.
구독 눌렀어? 꾹!